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치즈 현미 떡볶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사과는 꽃을 만들어서 데코레이션 용으로 쓰려고 합니다. 이건 계란이에요. 삶은 계란을 넣어서 먹어도 좋고요. 저는 모양을 예쁘게 썰었어요. 이렇게 육수물을 300ml 정도 이렇게 넣는데요. 이 육수물은 멸치하고 다시마만 넣고 우린 거예요. 여기에 고추장 한 스푼, 고춧가루 한 스푼. 떡이 많지 않아서 양념을 그렇게 많이는 안 넣습니다. 설탕 2스푼. 이거는 사탕수수를 졸여서 만든 원당이에요. 진간장은 한 스푼. 양념을 녹여준 다음에 끓으면은 양배추를 먼저 넣습니다. 제가 오늘은 떡볶이의 체면을 살려드리기 위해서 고품격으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양배추를 넣고 그다음에 어묵을 넣고요. 요건 목이버섯이에요. 목이버섯을 넣으면은 맛있어요. 이 현미떡은 굉장히 부드러워서 나중에 넣어야 됩니다. 그 흰쌀떡하고 좀 달라요. 이건 쌀을 갈아가지고 떡을 만들었기 때문에 아주 부드러워요. 파하고 마늘은 맨 나중에 넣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조금 끓여줘야 돼요. 떡볶이는 양배추가 많이 들어도 맛있어요. 현미 떡볶이는 탄수화물이 적으니까 아주 좋습니다. 또 맛도 있고요. 좀 먹는데 부담이 좀 덜하죠.
이렇게만 먹어도 맛있는데요. 여기에다 치즈를 얹겠습니다. 이 치즈가 녹을 때까지 전자레인지에서 한번 돌려줍니다. 치즈 현미 떡볶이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계란은 떡볶이에 넣어도 되고요. 이렇게 따로 데코레이션으로 잘라놨는데요. 이걸 넣어서 섞어서 먹어도 됩니다. 그리고 사과는 제가 껍데기를 이용해서 장미꽃을 만들어 봤어요. 맛있겠죠? 아니요, 엄청 맛있어요. 제가 아들한테 부지런해야 된다고 일찍 일어난 새가 벌레를 잡는다고 했어요. 그랬더니 아들이 일찍 일어나는 벌레가 새에 잡혀 먹는다네요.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